이번 사연은 내 아이는 안 봐준다 못 박아 말해놓고 신우 아이는 외국까지 가서 봐준 시어머니가 어떤 부탁을 해도 막말로 거절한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8년 되었고 아이가 늦게 생겨 이제 세돌 된 아이 키우고 있어요. 둘째 갖기도 힘들 거라고 병원에서 하나만 잘 키우라고 했는데 기적같이 둘째가 찾아와 곧 막달이 됩니다. 저는 첫째를 어린이집 오픈 시간 전에 데려가서 기다리다가 문 열리면 바로 맡기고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린이집 문 닫는 시간에 데리고 오고요. 시어머니는 제가 첫애 임신했을 때 입덧 때문에 힘들다고 했더니 저희 집에 놀러 오셔서 일부러 밥하고 냄새 심한 청국장 끓여주고 가셨습니다. 제가 밥 냄새를 맡으면 그렇게 헛구역질이 나는데도 남편 밥 해줘야 한다고 하시면서 일부러 밥을 해놓고 가셨어요. 며느리가 입덧하다가 화장실에 가서 올리는 일이 다반사인데 약 올라 죽겠지 라는 표정으로 그래도 내 손주는 잘 크는가 보다, 너무 기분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며 깔깔거리고 웃으시던 시어머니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반면에 저희 친정엄마는 입덧하는 딸 안쓰럽다고 크래커, 견과류 등 최대한 냄새 안 나는 음식 사다 주시면서 나를 닮아 입덧이 심한가 보다 미안해 하셨어요. 12주까지만 고생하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위로해 주셨고요. 저희 큰애는 딸이에요. 시어머니는 첫째는 아들을 낳아야 엄마 마음이 편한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은 제 가슴에 비수로 날아와 꽂혔습니다. 그리고 막달쯤 되어 산후조리원을 예약하려고 한다 말하니 그 비싼 데를 뭐하러 가냐고 네 주제를 알고 분수에 맞게 살아야 한다고 입에 담지 못할 말씀을 하셔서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도 남편이 출산비용 1,000만 원 모아놔서 산후조리원 2주 다녀왔고요. 오전에 3시간 동안 산후조리사 쓰면서 도움받고 이틀에 한 번 오후에 파출부 쓰면서 집안정리 도움받았어요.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아이 모유 먹이느라 매운 거 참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남편이 낙지볶음 양념게장 좋아한다고 만들어 오셔서 막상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은 하나도 없었어요. 쓰다 보니 또 열받네요. 시어머니는 결혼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나는 이모작은 안 한다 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했더니 내 아이 키우고 손주 키워주는 게 이모작이지 뭐니 하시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을 전했더니 어머 세상에 그런 표현을 쓰다니 너희 시어머니 대박이라고 하더군요. 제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고 손주 봐주는 것을 이모작 운운하시며 거절하시더니 요양보호사 자격증 따서 이번에 진짜 손 안 가는 어르신 댁을 맡았다고 주로 말법만 하면 된다고 신나서 자랑하시던 시어머니, 그 얼굴 정말 보기 싫었어요. 시어머니는 아버님 연금으로도 충분히 사실 수 있는데 제가 아이 낳자마자 손주 봐주기 싫다는 핑계로 직업을 갖다니 정말 대단한 분이시죠.
근데 애초에 저는 시어머니에게 우리 아이 맡길 생각이 없었거든요. 지레 겁먹고 본인의 일 찾아가신 시어머니 정말 계획적인데다가 부지런하시기까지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눈치 없는 건 덤이고요. 저는 첫애 돌이 지나자마자 아까 말했던 대로 어린이집에 맡기고 회사에 출근을 했어요. 애벌레 밭일할래 하면 밭일한다는 말이 있듯이 아이를 일찍 맡기는 것은 참 마음이 아팠지만 제 직장에서 인정받으면서 일에 몰두하니 나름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호주에 사는 신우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멀리 떨어져 사는 신우라 그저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저희 아이가 신생아였을 때쯤 신우가 한국에서 결혼식 한다고 준비하면서 저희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가 자는데 방문을 확 열어서 아이 깨우고 본인은 뭘 잘못했는지 파악도 못하는 개념 없는 행동을 하고 제 남편 카드로 스드메 예약하고 돈도 엄청 늦게 줘서 골머리 썩혀서 신우에게 감정이 좋지 않은 상태예요. 그런데 신우가 임신하고 입덧이 심하고 물만 먹어도 올려서 6kg가 넘게 빠졌다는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가 엄청 마음 아파하시더라고요. 제가 입덧할 때는 일부러 냄새나는 음식만 골라서 하고 가신 나쁜 기억이 떠오르더군요. 그러면서 당장 호주로 달려가서 입덧 가라앉을 때까지 입맛에 맞는 음식 해주고 싶다고, 그리고 안정되면 아기 낳는 거 보고 아이 키워주고 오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모작은 안 하겠다는 말씀하신 분이 누구셨는지 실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입덧은 시일 지나면 가라앉는 것이니 어머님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신우는 어릴 때부터 내 손을 안 거친 게 없다. 내 도움 없이 못 사는 애다. 라고 하시며 당장이라도 호주로 날아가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서 20분 떨어진 거리에 사시는데 제가 아이 낳고 딱 두 번 우리 아이 돌봐주신 적이 있어요. 제가 회사 복귀하기 전에 건강검진 받느라 한 번, 아이가 탈장 수술하느라 한 번 오신 적이 있고요. 이모작 운운하시면서 딱 선 긋는 시어머니께 도움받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시어머니는 딸의 임신에 노심초사하고 호들갑 떨고 호주에 가셨는데 어머님 다짐과는 달리 이모작 하시면서 등골, 허벅지 힘 다 빠질 때까지 고생하지 마시고 쉬엄쉬엄 잘 돌봐주시면서 어머님 건강 잘 챙기시라고 한마디 했어요. 호주에 가시고 어버이날이 되어 전화드려서 외국 생활하기 답답하지 않으시냐고 건강 잘 챙기라고 말씀드렸더니 저더러 네 불같은 성질 아이에게 쏟아붓지 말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아이 잘 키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뜬금포도 이런 뜬금포가 없었는데 나는 어머님과 본래 핑퐁 대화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시어머니이시니 좋게 생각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갑자기 둘째를 자연임신하게 되었어요. 어린 첫째 키우면서 회사 생활하며 어김없이 입덧이 시작되어 전철에서 언제 울릴지 모르는 상황에 비닐봉지를 손에 움켜쥐고 노심초사했죠.
아이가 안정권에 접어들고 시어머니께 이번 아이는 아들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니 생전 안 하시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가 첫애도 똘망똘망하게 잘 키우는데 귀한 복덩이가 선물처럼 와주었구나. 내가 신우 아이 좀 봐주고 한국 갈 테니 그때까지 몸조리 잘하고 있어라. 정말 수고가 많다. 너희 아버님께 맛있는 거 사주라고 내가 부탁해 놓았으니 아무 때나 연락하라고 하셨어요. 아직은 입덧이 남아있어서 잘 못 먹는 상황인데 맛있는 거 사달라는 거는 아들 먹이겠다는 이야기로 들려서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힘들게 버티고 살다가 몇 주 후에 시아버지도 신우 아이 보신다고 호주에 가셨고 안부전화 하는데 신우 애 보는 거 정말 힘들어서 손가락이 붓고 관절염이 왔다고 하소연하시더군요. 저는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첫애 챙기고 7시 반에 어린이집에 맡기고 가서 어린이집 문 닫는 시간에 데리고 오느라 정신이 나갈 지경인데 제 앞에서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지 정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래서 형님은 나이가 몇인데 혼자 아이 목욕도 못 시키고 어머님 도움 없이 나가지도 못하냐고, 어머님께 너무 의존하면서 아이 키우는 거 아니냐고 말해버렸어요. 저는 산후조리원에서 아기 목욕시키는 법 배워서 집에 오자마자 혼자 아이 뒤통수 받치고 혼자 목욕 다 시켰거든요. 서툴러도 조금씩 해보면 다 가능한 건데 언제까지 어머님 의지하며 살 거냐고 한 소리 했어요. 어머님은 갑자기 소리를 낮추며 소근소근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신우 부부가 자기들은 잘 때만은 편하고 싶다고 부부가 안방에서 큰 침대에서 자고 어머님이랑 아이랑 작은 방에서 자는데 아이가 잠들면 두세 시간에 한 번씩 깨서 신우에게 아이 젖먹이라고 데려다 주는데 요즘 가장 큰 소원이 5시간이라도 내리 자보는 게 소원이라고 하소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호주가 아무리 좋아도 사위 눈치가 보여서 이제 한국에 가고 싶다고, 환경이 바뀌니 나도 이제 호주는 진절머리 난다고 한국에 돌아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한국에 오면 우리 집에서 좀 계시면서 손자 품은 저를 도와줄 것이라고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머님이 전에 아이 이모작은 안 하신다고 선 그으신 적이 있지 않냐고, 어머님 도움은 1도 기대하지 않는다고 어머님 댁에 가셔서 아버님과 편히 지내시라고 말해버렸어요. 한 달 후에 어머님은 호주에서 돌아오셨고 같이 고깃집에서 외식을 하는데 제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내가 이모작은 안 할 거다. 내 친구들 중 제일 팔자 좋아 보이는 친구가 바로 손주 안 봐주는 친구라고 말한 게 씨가 되어 네가 아이를 늦게 가졌나 보다. 주변 사람들은 다 아이를 갖는데 그동안 얼마나 속 태웠냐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딸 아들 다 가진 엄마라고 정말 대견하다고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호주에 계시면서 남의 성씨 가진 손주를 돌봐주고 몸이 상했다면서 진작에 우리 친손주 봐줬으면 내 몸이 상해도 기쁘게 받아들였을 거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다음 주에 시어머니 계모임에서 2박 3일간 여수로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서 아직 회사 다니시는 너희 시아버지 밥 좀 챙겨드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이럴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어머님이 호주 가 계시는 동안 아버님 혼자 밥 잘 차려 드셨다. 저 둘째 곧 만삭이 되어가는데 아버님 댁에 가서 밥 차려드릴 기운도 시간도 없다. 한국에 오시자마자 립서비스 몇 마디 하시고 결국 목적은 시아버지 식사 부탁하는 거였냐고 절대로 못한다고 소리 질렀어요. 어머님 이러시는 거 선물처럼 찾아온 내 귀한 아이에게 스트레스 주는 일이라고 다시는 이런 부탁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도 가리지 않고 말하는 당신 어머니 도저히 상대 못하겠으니 앞으로 무슨 일 있으면 당신이 직접 어머님하고 소통하라고 시어머니 앞에서 대놓고 말했습니다. 손녀랑 통화하는 것도 달가워하지 않으셨으니 제가 아이 보여드리고 싶을 때 보여드릴 것이다. 그러니 괜히 손주 보고 싶다고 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저도 남동생이 있는데 올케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신우처럼 남동생 카드 쓰고 몇 달 뒤에 갚는 무식한 짓 한 적 없고 동생 부부끼리 잘 살도록 괜한 간섭도 하지 않는다. 근데 당신네 가족들은 뭐냐고 말했어요. 호주 가셔서 신우 아이 보느라 아프신 거 저에게 부담 지워줄 생각 마시고 여행을 가시더라도 아버님 식사 준비는 해놓고 가셔야 제대로 된 아내 아니겠냐고. 제가 어머님을 그대로 닮아 나중에 귀찮은 일 며느리에게 부탁하는 시어머니가 되면 좋겠냐는 막말도 덧붙였네요. 20분 거리에 있는 손주 봐주는 건 싫고 머나먼 호주까지 가서 외손주 봐주신 시어머니께 절대 아쉬운 소리 할 생각 없으니 안심하시고 어머님도 편하게 보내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까이 산다고 저희에게 기댈 생각은 눈곱만큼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배가 살짝 뭉쳐서 긴장했는데 조금 쉬었더니 태동도 예전과 같아 마음이 좀 진정되었어요. 제가 시원하게 할 말 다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중에 저도 시어머니가 되면 우리 시어머니와 같이 막말하는 사람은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시어머니께 단단히 되었기 때문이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우리 아이들 잘 키워볼게요. 남편이 시어머니 욕은 인터넷에 하라고 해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남편도 자기 엄마 어떤 사람인지 아는 거겠죠? 시원하게 잘 질러버리셨네요. 시모의 술수를 전부 파악하고 있으니 더 이상은 스트레스 받을 일 없으시겠습니다. 똑소리 나는 며느님이시네요.